배곧 한울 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학교의 다양한 교실을 살펴볼 거예요. 일 층에는 보건실, 교장실, 행정실, 급식실, 그리고 일 학년 칠 반과 팔 반 교실이 있어요. 함께 가볼까요? 여기는 보건실이에요. 넘어지거나 배가 아플 때는 여기로 와요. 여기는 교장실입니다. 교장 선생님이 계시네요. 교장실에 들어가 볼까요?
교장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리 예쁜 일 학년들.
이곳은 행정실. 행정실에서는 우리 학교의 돈과 물건을 관리하고 있어요. 이 층으로 가볼까요? 이 층 왼쪽에는 일 학년 일 반, 이 반, 삼 반 교실과 레고랜드, 그리고 일 학년 연구실이 있어요. 레고랜드에서는 쉬는 시간에 책을 읽거나 블럭놀이를 할 수 있어요. 뛰어다니거나 장난치면 안 돼요. 이번엔 이 층 오른쪽으로 가볼까요? 교무실, 시청각실, 하늘마루 분실물 보관소, 방송실이 있어요. 또 일 학년 사 반 교실과 돌봄 교실인 오 반, 육 반 교실도 있답니다.
이곳은 방송실입니다. 방송실에서 언니, 오빠들이 방송을 하면 우리 반 교실에서 볼 수 있어요. 수요일 아침 일 교시에 안전 방송을 틀어줘요. 방송실 옆에는 분실물 보관소입니다. 분실물 보관소에서는 잃어버린 물건을 찾을 수 있어요. 저 많은 우산과 옷들은 다 누구 걸까요? 자기 물건을 잘 챙길 줄 아는 일 학년이 됩시다. 교무실에서는 교감 선생님을 포함한 여러 선생님들이 계세요. 들어가 볼까요?
자, 이 층에 올라오면 교무실이 있어요. 교무실에 들어갈 때는요. 자, 노크를 하고 들어갑니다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빨리 와, 얘들아. 선생님 기다릴게. 빨리 와.
다음은 꿈나래반입니다. 꿈나래반 친구들이 공부하는 곳이에요. 여기는 시청각실입니다. 시청각실에서는 큰 화면으로 여러 가지 영상을 볼 수 있어요. 방과 후 학교 수업도 한다고 해요. 하늘마루는 우리 학교 체육관이에요. 배드민턴, 줄넘기, 농구, 피구와 같은 운동을 할 수 있어요. 미세먼지가 나쁜 날에도 걱정 없겠죠? 돌봄 교실이에요. 들어가 볼까요? 학교가 끝나면 돌봄 선생님께서 이곳에서 기다리신답니다. 이제 삼 층으로 올라가 봐요. 먼저 도서관인 하늘꿈터를 구경해 볼까요?
많은 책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답니다. 도서관에 오면 여기 있는 일 학년 추천 도서를 읽어보세요. 하늘꿈터와 마주보고 있는 컴퓨터실이에요. 여기서는 컴퓨터, 코딩과 같은 방과 후 수업을 해요. 마지막 사 층으로 가봅시다. 사 층에는 과학실과 다 함께 꿈터가 있어요. 과학실에서는 키즈쿠킹, 로봇과학, 생명과학과 같은 방과 후 수업을 해요. 또 삼 학년, 사 학년, 오 학년, 육 학년 형, 누나들의 과학 수업도 한답니다. 사 층에는 친절하고 재밌으신 삼 학년 선생님도 계시네요.
마지막으로 소개할 다함께 꿈터예요. 다함께 꿈터는 우리 학교의 모든 반이 돌아가면서 이용하고 있어요. 오늘 선생님과 함께 학교를 둘러보았는데 어땠나요? 여러분이 학교에 오고 싶은 마음이 더 커졌기를 바래요. 학교에서 만나요.